잠깐만. 물, 물리가 굉장한걸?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 약간 이렇게 가리는 게 오히려 더 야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약간 이렇게 하는 게, 오! 살짝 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해달라고? 약간, 약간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아, 방금 전에 뛰어가지고 살짝 헐떡이긴 하는데. 아, 안녕하세요. 저는 브이리지 소속 VTuber 아자라시 하프 스물일곱 살 첫 번째 데뷔입니다. 쓰리디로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오, 이렇게 하면은, 에, 브이리지에 도착한 의문의 비디오 하나. 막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인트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 그 비디오는 나의 인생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약간 그런 타입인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하면은, 오, 오, 이거 이렇게 하면은, <laughs> 잠깐만, 아, 아? 저 조금 너무 부끄러운데요. 아, 이거는 딱 맞는다. 음, 아, 살짝 더 같기도 하고. 음. 아무튼 그렇네요. 어, 좋습니다. 오, 오, 어, 어, 오. 이, 이 볼륨감, 음, 스바라시 하네요. 약간 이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여기다가 약간 좀 카드 긁고 싶지 않아요? 음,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봐요. 카메라는 가만히 있어봐요. 음. 약간 여기다 카드를 이렇게 결제하는 것처럼 이렇게 싹, 어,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 카드, <laughs> 잠깐만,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결, 결제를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샤캉 할 수 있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오! 이야. 따끈따끈한데? 어. 이, 좀 따끈따끈한데요? <laughs> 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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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어, 어, 땀 많이 나오냐고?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땀이, 어디 보자. 습한데? 어. 요, 요쪽을, 요쪽을 한번, 습한데요? 어, 요, 여긴 안 돼요. 저긴 안 돼요.